안녕하세요, 게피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스키피로 한번 일 등 한번 해볼게요. 시작. 아싸. 오, 예. 처음부터 황금활. 아싸. 예. 가드. <laughs> 죽어라! 그렇지. 오케이. 샷건. 그 다음에 health pack. 이쪽에 저, 항상 저 안에 뭐가 있어요. 한번 이쪽 가봐야지. 없네. 아, 있는 줄 알았네. 항상 있었는데. 어, 일로와. 맞아라! 왜 이렇게 안 맞아? 어, 그렇지. 맞아라! 죽어라. 일로와. 오! 오! 뭐야, 뭐야. 전설의 창을 갖고 있네. 맞아라. 이 자식이. 맞아라. 오, 뭐야. 어, 왜 이렇게 안 맞아? 어, 맞았다. 잡았다. 그렇지. Health pack 먹고. 아, 저 전설의 창인데. 스키피는 창을 못 써요. 아, 아깝다. 아씨, 아깝다. 아, 아까워. 에이씨. 오케이. 할 수 없지, 뭘. 우선은 수류탄 먹고. 오케이. 이, 이 집안에 누가 있나? 없네. 어, 오케이. 실버 수류탄 먹고 나와서. 좋아. 어, 왜 이렇게 오크통이 많아? 스키피는 이렇게, 뭐지? 건너뛸 수 있어요. 이게 좋은 것 같아. 아싸, 황금 수류탄. 오, 예. 오늘, 어, 잘 풀리네, 처음부터. 오! 아싸, 황금 샷건까지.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일 등 하겠는데? 너무 쉽게? 오케이. 근데 왜 동물들이 다 어디 갔어? 어, 이제 황금, 모든 황금 세트를 다 갖고 있습니다, 지금. 황금, 활에. 어, 다 어디 간 거야? 근데 올라와, 올라와, 닉스, 일로와, 받아라! <laughs> 오! 나 맞췄어. 일로와, 일로와. 뭐야? 어, 렉 걸렸네? 오케이. 네, health pack 먹고, 이제 이쪽으로 가봐야지. 동물들이 안 보여. 아홉 마리나 있는데 다 어디 간 거야? 어, 저기 health pack 있네요. 어, 뭐야, 이 자식, 뭐야. 방금, 어우, 너무 귀엽어. 좋아, 좋아, 좋아. 받아라, 씨. 받아라! 그렇지. 아, 닉스. 어, 스키피는 진짜 활을 정말 빠르게 쏴서 따발총처럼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일로와, 이제 여덟 마리 남았다. 다 어디 갔어? 빨리 나와라. 나와라, 가제트 만능 팔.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브루스 여기 숨어있었네. 뭐야, 똥 싸고 있었어? 일로와. 오케이, 일로와. 그렇지. Health pack, 어딜 덤벼, 다. 좀 덤비고 있어. 몰라, 여섯 마리, 여섯 마리, 나를 포함해서, 저를 포함해서 여섯 마리 남았습니다. 이 오크통에 숨어있을 수 있으니까 다 부셔버려야지. 저 안에 있는 거는 부셔버려야지. 어?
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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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벅. 일로와. 레벨, 오, 그렇지. 너 일로와, 일로와. 저기, 제이드. 일로와, 우선 헬스부터 에너지도 회복하고. 제이드, 너 거기 있는 거 알아. 빨리 와. 빨리 와! 그렇지. 제이드 나와라. 그렇지, 거기 숨어 있었구만. 너 일로와, 이 자식아. <laughs> 오케이. Health pack, 헬스, 에너지 회복. 이제 세 마리 남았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두, 두 마리 남았습니다. 어, 저기 브루스 있고, 어, 그렇지. 오, 벅 있고, 너 에너지 없네. 일로와. 너부터 해치워야지. 일로와. 뭐야, 어? 어디였지? 어, 여기 있네. <laughs> 일로와, 브루스. 너 마지막 남았다. 일로와. 일로 와라. 너 빨리 안 죽일게. 오! 너 전설의 창을 먹으려고 이 자식 먹었네. 일로와. 받아라. 받아라. 깔짝깔짝 이렇게 공격. 깔짝깔짝 공격해. 일로와. 어, 저 health pack 먹으면 안 돼. 일로와. 이 자식이. 받아라. 받아라. 아, 어떻게, 어떻게. 오, 큰일 났다. 큰일 뻔했네. 일로와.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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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laughs> 이겼다. 아주 쉽게 이겼습니다. 아, 스키피로 쉽게 이겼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저기 몰리, 캥거루 몰리로 한번 일 등을 해볼게요. 시작. 몰리가 제가 갖고 있는 캐릭터 중에서 레벨이 제일 높아요. 어, 몰라. 아이씨, 내 샷건인데. 뭐, 뭐, <gasps> 뭐, 동물이 여기 다 뭐 있어? 아씨, 지금 뭐 하는 거야? 거기서 반찬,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씨 이렇게 많이 몰렸어. 우선 창부터 먹고, 그 다음에 샷건 먹고, 여기 가드 숨어 있었네. 창부터, 어, 뭐야? 아, 오케이. 잡았다. 어, 샷건 놓치는 줄 알았어. 이거 수류탄 먹고, 가드 죽이고, 일로와. 이거, 이거 헬스팩 먹고, 어, 뺏기면 안 돼. 그렇지. 저리 가, 씨. 저리 가. 오지마. 오지마. 아! <laughs> 레리 죽었어. 오케이. 어, 조이, 이걸 작은 캥거루 조이가 이 무기들을 빨리빨리. 일로와, 일로와. 저 누구야? 오씨. 내 건데. 오! 오, 큰일 났다. 어씨, 비켜, 비켜, 비켜. 일로와, 일로와. 받아라! 나의 샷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창으로 찌르야지. 찌르기, 찌르기, 찌르기. 어씨. 이렇게 막, 어. 어, 그래도 health pack 두 개 있어서 다행입니다. 어디 숨어 있는 거야? 나와라. 어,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숨어 있었네. 받아라! 그렇지. 와, 진짜. 됐다. 어, 죽는 거 아니야? 어, 뭐야. 받아라. 이, 그렇지. 오! 황금 샷건을 갖고 있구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받아라. 받아라! 오, 황금. 황금 수류탄에 황금 샷건까지. 아싸. 어, 대박이다. 그 다음에, 오크통, 오크통에 숨어서 가야겠어요.
자, 열한 마리 남았습니다. 어, 금방 일 등 하겠는데, 이번에? 그 무기 좋은 게 있어가지고. 일로와. 다 어디 갔어? 아, 진짜. 어, 여기 있네. 너 레리 이리 와봐. 어디 숨어있는 거야? 일로와. 어, 코브라. 일로와. 어, 레리 저기 숨어있었네. 일로와. 받아라! 아유, 받아라! 아, 아, 진짜 놓쳤어. 아, 진짜. 아까 코브라 있었는데. 어디 갔어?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씨. 지금 뭐 하는 거야? 어이씨, 큰일 났다. 지가! 오! 야, 뭐야. 아, 아, 레리 얄미워. 일로와, 일로와. 저기, 일로와, 일로와. 와, 큰일 났다. 어, 죽어라! 오, 아싸! 전, 전설의 shotgun, legendary shotgun. 일로와. 내 거. 내 거. 어? 어디 갔어? 어? 샷건 어디 갔지? 어, 아까 있었는데? 어디 갔어? 뭐야? 어이, 버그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일로와, 캥거루, 일로와. 아, 나 지금 화났어. 샷건 없어서 화났어. 너 니네 다 죽었어. 저리가, 이 자식들아. 일로와. 너 레리, 일로와, 일로와. 죽어라! 이 자식아, 레리 죽어라, 일로와, 죽어. 이 자식아. 아, 받아라. 그렇지. 아싸, 일 등. 진짜 쉽게 일 등 했다. <laughs> 이번에는 브루스로 한번 일 등 해볼게요. 시작. 아싸. 처음부터 실버 수류탄. 모든 무기가 다 있네. 샷건 먹고, 그 다음에 창 먹고, 한번 동굴 안으로 들어가 봐야겠어요. 왜냐면 보통 동굴 안에 먹을 게 있는데. 아니다. 그냥 가야겠다. 착착착. 이게 정글 슈즈가 참 좋아요. 어, 뭐야? 방금 뭐 있었는데? 레디. 아싸, 일로와. 니네 다 죽었어. <laughs> 어. 아, 우선 health pack, 뭐, 뭐요? 아, 진짜. Health pack 빨리 먹어. 먹고. 아, 브루스 너무 느려. 일로와, 너 일로와, 씨. 일로와. 어, 다굴 당하는 거 아니야, 지금? 어, health pack 먹고 에너지 채우고 있어. 뭐야, 너. 표범 아니야, 표범. 너, 일로와. 오, 이씨. 거북이 일로와. 받아라! 받아라! 그렇지. 거북이 죽어라. 아, 진짜 닉스 너무 얄미워. 브루스 너무, 일로와, 일로와. 너 닉스 일로와. 아이씨. 아, 진짜. 뭐야. 저기 닉스, 닉스 저기 커지네? 우선은 일로와, 너 일로와. 죽었어, 이 자식아. 어? <laughs> 네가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어? 날 때리고? 아, 에너지 꽉 찼어. 놀라. 어, 저기 머리 큰 닉스 있어. 일로와, 일로와. 받아라! 받아라! 죽어라! 죽어라, 닉스. 아씨, 어이씨, 내 똥구멍에다 활을 쏴? 아, 똥침했어, 나한테. 너 이리 와. 어, 코브라. 어, 죽어라, 닉스! 그렇지. 너 이리 와, 머리 큰 닉스. 아씨, 진짜로. 아, 놓쳤어. 아, 닉스 도망갔어. 아, 진짜. 내가 내 똥구멍에다가 화살 쏘고 도망갔어. 아, 씨. 그럼 다른 동물을 찾으러 나가겠습니다. 아, 브루스 너무 느려. 그래서 정글 슈즈가 없으면은 정말 진짜 최악입니다. 브루스. 진짜 브루스 힘은 세긴 세는데 정글 슈즈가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그래야지. 일로와, 너 닉스 일로와, 이 자식아. 너 아까 나 똥침하고 갔지? 어, 아, 진짜 스티브. 일로와, 닉스. 닉스부터. 그렇지. 둘이 싸워라. 둘이 싸워라. 그렇지. 받아라, 이 자식아. 받아라, 닉스. 그렇지, 너. 어어, 오예. 레전더리 창까지. 너 이리 와, 이리 와. 받아라! <laughs> 아싸. 레전더리 창. 일로와. 삼지창. <laughs> 세 마리 나왔다. 일 등, 일 등 하겠는데, 이번에? 이리와. 다 어디 갔어? 세 마리, 두 마리 남았습니다. 저 빼, 저 포함하면 세 마리이기 때문에 다 어디 갔어? 이, 뭐지? 물 위를 걷는 슈즈도 좋아요. 왜냐면은, 그러면은 애들이 깜짝 놀래. 브루스가 물 위를 거, 걸을 수 있다면, 걸을 수 있으면은 애들이 깜짝 놀래. 그래서 되게 좋아요. 기습 공격을 할 수 있어요. 애들 물 있는, 물 속에 있는 애들은. 일로와, 다 어디 갔어? 어? 일로와, 코끼리하고 브루스, 일로와. 받아라, 받아라! 그렇지. 에너지 채우고. 코끼리 실까! 안 돼! 아, 왜 침 뱉었어? 코를, 코끼리는 코로 침 뱉는단 말이야. 일로와, 받아라. 이 삼지창, 저, 레, 나는 똥침 해주겠어. 이 레전더리 삼지창으로. 너 일로와. 일로와. 다시 똥구멍 대. <laughs> 네. 숨어있다가, 기습, 오, 얘 머리통 컸어. 일로와. 받아라, 헐크 스매시! 두 주먹 붙이고, 아! 똥침! 똥침! 아이씨. 아, 받아. 어, 뭐, 죽겠다. 아니야. 받아라! 두 주먹, 오케이. 똥침! 그렇지! 받아라! 이겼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